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본 미술관 루브르 성화의 저자 진병철입니다. 오늘 그 해설 서른 번째 시간에 소개드릴 작품은 카라바조의 성모의 죽음입니다. 작품 성모의 죽음은 카라바조가 천육백일 년에서 천육백삼 년 사이에 그린 작품으로 성모 마리아가 죽음을 맞고 주변 사람들이 그 광경에 슬퍼하는 장면을 그린 캔버스 유화 작품이지요. 까르멜회 수녀회의 의뢰에 따라서 로마의 산타 마리아 델라 스칼라 성당의 제단화로 작품을 보면 어디선가 인공 조명이 비추는 듯한 탁월한 빛의 연출로 인해서 마치 연극 무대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듯한 착각을 일으키지요. 앞부분은 성요한, 성베드로, 막달라 마리아 등에게 둘러싸여져 있고요. 구성은 폭이 넓으며 시선의 움직임은 왼쪽에서 대각선으로 마리아의 얼굴, 그리고 손으로 갔다가 다시 앞부분에 앉아있는 아마도 막달라 마리아로 추정되는 여인의 목으로 가네요. 이 시선은 반대로 이 여인의 목에서 시작해서 왼쪽 마지막 인물에게서 끝나지요. 배경은 어두우며 붉은 천으로 높이 마감을 하고 주제의 드라마틱한 면을 강조하지요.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어두운 가운데 막달라 마리아 및 성모의 마지막 동료들의 얼굴과 손에서 강렬한 빛을 발하는데요. 이러한 농담법 혹은 명암법 기법의 테네브리즘은 어두움이 주는 볼륨감 그리고 육신과 생기에 주는 빛에 중요한 영향을 주지요. 성모의 옷은 붉은색으로 위에 걸려있는 벽의 붉은 천과 에코를 이루고 있고 성모 위에 두 사람은 녹색 옷을 걸치고 있으며 이는 붉은색과 상호 보완을 하여 성모의 육신이 돋보이게 하는 역할을 하지요. 성모의 육신은 창백한 사색으로 다른 인물들보다 더욱 선명하고 희게 빛나고 있네요. 카라바조는 대형 종교화를 주문받고 너무나 파격적인 그림을 그린 덕택에 주문자가 완성 작품을 거절하는 일이 여러 번 일어났고, 그래서 주문자의 요구에 따라 새로 그림을 그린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요. 그런데 주문자가 새로 제작하라는 주문조차 하지 않고 그냥 끝내버리는 사례도 있는데 바로 이 작품 성모의 죽음이지요. 카라바조가 물에 빠져 죽은 매춘부의 시신을 모델로 성모를 그렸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상황이 더욱 악화되기도 했지만 설사 그 이야기가 돌지 않았더라도 이 작품은 거절당했을 개연성이 높은데요. 그 이유는 구도나 분위기가 너무 파격적이기 때문이지요. 예를 들면 성모는 다리를 드러내고 있고 팔도 널브러져 있는 수준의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 기품이나 성스러움과는 거리가 멀기에 이것만으로도 당시 기준으로는 받아들여지기 힘든 그림이었지요.
십구 세기 이전 유럽에서는 여성이 다리를 드러낸다는 것은 민망하기 그지없는 일로 여겼는데요. 성모의 죽음을 그린 다른 작품들과 비교해보면 더욱 두드러지지요. 오늘날 카라바조의 성모의 죽음은 격정적인 죽음을 담아냈다는 평을 받지만 당대 관점에서는 거룩한 성모의 승천 장면을 웬 평범한 여자가 죽는 것처럼 범석하게 그렸고 천사도 하나님도 없이 승천한다는 분위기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지요. 성당과 수녀회는 카라바조에게 자신들의 요구를 반영하는 새 그림을 주문한 대신 카를로 사라체니라는 다른 화가에게 새로운 제단화를 주문했고 이 사라체니의 작품은 사백 년간 이 성당의 제단화로 모셔지지요. 사라체니의 성모의 죽음은 미술사의 자체적인 족적을 남길 만한 작품이라는 평가는 전혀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카라바조의 성모의 죽음을 대체한 작품으로 언급되는 일조차 거의 없지요. 미술사적으로 본다면 카라바조의 성모의 죽음을 거절하고 사라체니의 그림으로 대체한 것은 다이아몬드와 돌덩이를 맞바꾼 수준의 실책이었는데요. 하지만 성당 입장에서 본다면 카라바조의 작품은 당대 관점에서 종교의식에 사용하기에는 곤란한 대목이 많았기 때문이지요. 십칠 세기로 접어들면서 미술은 르네상스에서 매너리즘을 거쳐 바로크 시대로 향하는데요. 바로크 미술의 특징 중 하나가 명암의 차이를 극명하게 해서 훨씬 더 드라마틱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테네브리즘이라고 할 수 있지요. 카라바조는 바로 이 테네브리즘의 대가로 이후 수많은 화가들이 그의 기법에 경도되었지요. 사백여 년 후에야 작품의 진가를 인정받는 카라바조. 과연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라고 할 수 있겠지요. 카라바조는 이탈리아 밀라노 출신의 화가로서 태어난 마을의 이름인 카라바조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는 화가로서의 위대한 만큼이나 특이한 기행으로도 유명하지요. 어린 시절 가족들을 페스트로 잃은 뒤부터 시작된 걷잡을 수 없는 방황과 방랑은 로마에 체류하던 시절에 급기야 살인으로 이어지는데요. 술에 취해서 옆자리에 앉은 손님과 시비 끝에 살인을 저지른 것이지요. 그 후 나폴리, 몰타 등을 전전하면서 도망자로 살아야만 했던 카라바조. 다음 시간에는 귀도 레니의 골리앗의 머리를 잡은 다윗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